K가 이렇게 되나? K K K K K K K 8 K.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네, 오늘은 갤럭시 S20 울트라로 8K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벌 또는 손으로만 들고 찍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영상이 탄생하게 될까요?
Look to the left, look to the right, nothing can stop.
지금부터 갤럭시 S20 울트라로 찍은 8K 영상입니다. 가능하다면 유튜브 화질을 8K로 변경해주세요. 자, 제가 갤럭시 S20 울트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정말 화질이 엄청납니다. 야, 이 스마트폰으로 이 정도의 영상을 뽑아낼 수 있구나. 제가 tech 유튜버긴 하지만 여행 영상 그리고 cinematic 영상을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영상을 찍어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8K 영상은 정말 뛰어납니다. 24프레임으로 찍을 수 있어요. 60프레임으로 찍을 수 없다는 것이 정말로 아쉬웠습니다. 어떤 게 아쉽냐면 편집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바꿨을 때 60프레임으로 슬로우 모션을 걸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슬로우 모션이 되지만 24프레임으로 찍으면 화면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끊기게 됩니다. 슬로우 모션 프레임을 보면 120프레임 그리고 240프레임 정도로 상당히 높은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24프레임을 슬로우 모션으로 바꾼 건데요. 뜩뜩뜩뜩뜩뜩 끊기죠. 지금은 60프레임인데 차가 자연스럽게 지나갑니다. 비교해보니 확실히 차이가 나죠. 자, 두 번째, 8K로 영상을 찍었을 때 화면이 crop됩니다. 4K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얼마나 줄어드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이 4K로 찍었을 때 화각, 오른쪽은 8K로 찍었을 때의 화각입니다. 8K로 찍었을 때 생각보다 많이 crop됩니다. 요즘 카메라가 카메라 개수를 늘리면서까지 광각, 초광각 촬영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8K로 찍으면 다시 crop되니까 정말 아쉬운 부분이죠. 세 번째, 손떨림 보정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Super Steady 모드 들어보셨죠? 짐벌 없이 손으로만 찍어도 흔들림 없이 보정해주는 기능인데요. 자, 지금 영상 보시면 아래로 흔들고 있고 좌우로 열심히 흔들고 있는데 찍혀진 영상을 한번 볼게요.
뒤쪽에 배경을 보세요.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Manners maketh comfort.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Wow, Galaxy. 근데 8K로 찍으면 보정이 안 됩니다.
아까와 같이 상하로 흔들고 좌우로 흔들어 보면 흔들림 보정이 되지 않아서 배경이 요동칩니다. 비교해보죠.
그래서 제가 8K로 찍을 때 짐벌을 이용해서 촬영을 했던 거죠. 그렇지만 삼각대에 고정시켜서 찍는다면 손떨림 보정 기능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8K로 이동하면서 영상을 찍어야 된다면 꼭 짐벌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용량의 압박입니다. 8K로 찍은 1분짜리 영상이 도대체 용량을 얼마나 차지할까요? 약 600메가입니다. 용량이 엄청나죠. 비교를 하자면 4K로 1분 동안 촬영했을 때 120메가 정도 됩니다. 용량의 차이는 약 5배 정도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편집할 때도 파일 불러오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체감상으로 한 3, 4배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용량의 압박 때문에 8K 영상을 자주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8K가 되긴 하지만 저 같아도 4K로 영상을 찍을 것 같아요.
이 밖에 8K 촬영은 5분 촬영 제한이라서 5분 이상 오랫동안 촬영이 불가능합니다. 또 영상 저장 시에 외장 메모리에 되지 않고 내장 메모리에 저장되는데 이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8K는 초광각 망원 카메라가 아닌 기본 카메라에서만 작동합니다. 그래서 아까 크롭이 좀 많이 됐던 거죠. 이 밖에 자동 초점 속도가 한 번씩 느릴 때가 있었고 영상 촬영하면서도 wibbling 현상이 한 번씩 나타나는데 이것 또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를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갤럭시 S20 울트라를 이용해서 8K 영상을 찍어보았고 장단점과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8K 영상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이 조금이나마 해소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의 마지막에는 느린 템포의 8K 영상 잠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